예, 말씀하세요.
아, 네네. 어, 오늘 아침에 그 어저께 결정된 장기요양 어, 급여 수가 인상, 추가 인상분에 대한 결정사항 소식 들으셨죠?
예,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전화 인터뷰로 모신 것은 그 재가기관 입장에서 주로 이제 앞에 일, 이, 삼 부에서는 어, 시설에 대한 문제점을 다뤘는데 재가 장기요양 기관 입장에서는 어, 코디네이터님 입장으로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일, 이, 삼 부를 잘 봤고요.
네네.
일, 이, 삼 부에서 이정환 대표님이 어떤 시설 관련해서 말씀하신 거, 어, 잘 들었는데, 역시나 시설이 답답한 만큼 제가도 지금 너무나 많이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 회의가 보니까 육 차에 걸쳐서 이루어졌던데, 이 육 차의 회의의, 회의의 결과가 이거라는 거. 그, 이 육 차의 회의 결과에서는 이미 재가는 주로 가산복지사에 관한 부분이었는데, 그리고 십칠 년도 수가 부분이었는데, 일 차서부터 육 차까지 아무것도 변화된 게 없어요. 그러면 이 육 차를 하면서 재가에 대한 부분은 어떤 부분을 협의를 했는지, 어떤 게 주장을 하고 받아들인 부분조차도 있는지 참 개탄스럽고요. 재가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가산복지사가 정수화가 되는데, 이 정수화가 되면 시설처럼 당연히, 어, 가산 부분으로 갈 것이 아니라 당연히 직접 인건비 비율에 들어갈 수 있게끔 돼야 되는데, 기존에 되던 것처럼 여전히 가산복지사로 간다는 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되면 이 부분이 왜 문제가 되냐면, 어, 방문요양의 직접 인건비 비율이 팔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이 방문요양의 직접 인건비 비율은 사회복지사는 전혀 안 들어가고 요양보호사 인건비 비율만 들어갑니다. 그 요양보호사 인건비 비율이 팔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그러면 기관 운영비가 고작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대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팔십사 점 삼 퍼센트를 사회복지사 인건비는 전혀 안 들어가고 요양보호사 인건비만으로 다 주라는 건데, 그럼 가산복지사가 되면 그 급여가 백 퍼센트 다 나오느냐?
네네네.
당연히 안 나오지요. 고작 많아봐야 칠십, 팔십 퍼센트가 나오는데, 그럼 팔십사 점 삼 퍼센트 요양보호사 인건비를 주면서 또 가산사회복지사 인건비를 또 나머지 적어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또 붙어주라는 건데, 그러면 방문요양은 이거는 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대가 되겠죠.
네네네.
운영도 십오 퍼센트 가지고는 할 수도 없는 거고요.
네네.
그런데 어떻게 시설과 형평이 안 맞게 이렇게 가산복지사를 정수하러 가면서 직접 인건비 비율에 넣지 않고 그대로 가산으로 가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고, 우리를 대표해서 참여한 장기요양을 대표해서 장기요양위원회에 들어간 분들은 재가를 위해서 어떤 부분을 주장하고 어떤 부분을 설명을 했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 그런 걸 보면 이 장기요양위원회에 들어가 있는 우리 장기요양을 대표해서 가신 사단법인 협회, 협회장님들이 어, 우리 재가나 시설들의 어떤 기관들의 바램이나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것조차도 의심스럽고요. 우리 재가, 재가를 대표할 수 있는 장기요양을 대표해서 가신 분들의 그 대표성조차도 의심스럽습니다.
네, 네,
어떤 부분을 재가를 위해서 주장하셨는지도 회의 결과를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네, 네.
얼마나 강하게 했을까, 얼마나 미비하게 했을까 추측이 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렇다면 이 장기요양위원회의 그 어떤 위원들의 그 면면들이나 구성, 구성 내용을 봐야 될 텐데 그 구성 내용들이 너무나 이거 민간 아니죠, 장기요양위원이나 혹은 노인장기요양보험 이거와는 상관없는 농협을 대표하는 분, 치과를 대표하는 분, 뭐 이런 분들조차 다 들어와 있어서 이 장기요양위원회의 어떤 구성위원들조차 어떻게 처음부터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공급자들 대표만으로는 당연히 안 되는 거니까 우리 공급자들의 이제껏 주장, 가, 주장 가지고는 또 변화되어 온 부분이 없으니까 지금 실버피아에서 추진하고 있는 장기요양 시민감시단 이러한 부분이 크게 활성화가 돼서 우리 공급자들뿐만이 아니라 시민들과 종사자들과 이런 분들의 뜻이 많이 모아져서 전달이 되어야만 이 큰 흐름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네.
그것이 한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윤경희 코디네이터님, 예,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요. 지난 이 이슈가 사회복지사, 그 방문 요양의 사회복지사 가산금 또는 정수화 이 문제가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고 오랫동안 이게 논의가 됐었는데 아직도 뭐 개선이 안 되고 보건, 보건복지부는 그 이걸 뭐 별로 고려하지 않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보건복지부에 정확히 의견이 전달돼서 이런 내용들이 바로 전달이 다시 될 겁니다.
네. 예, 전혀 고려되고 않은 듯한 <laughs> 느낌을 주지요. 주장하는 분들도 없어 보이고.
다시 한번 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임을 인식하시고 장기요양위원회에 들어가시는 삼 대 음, 사단, 저 법정단체장님들, 그 다음에 사 대 법정단체장님들 모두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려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다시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네.